안녕하세요. 천재소방입니다. 23년 8월 31일 날 건축물의 피난 방화구조 등에 관한 기준에 관한 규칙이 좀 개정이 됐네요. 개정 이유랑 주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개정 이유는 자, 외벽 마감 재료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외벽 마감 재료에 밑에 보시면 단열재 부분이 있습니다. 자, 단열재가 둘 이상의 재료로 구성된 물질이 여기 나와 있죠. 보시면 시공된 상태, 이게 이제 외벽이죠. 외벽에 이제 이 단열재가 시공이 되는데, 이 단열재가 심재랑 이제 표면 면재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재료로 구성이 되죠. 그래서 안에 심재는 뭐 내열성, 내열성을 갖는 이런 이제 단열재가 들어가고, 표면에는 뭐 알루미늄 시트, 이제 뭐 폴리, 이제 플라스틱, 뭐 비닐 같은 걸로 해서 이게 이제 복사열 차단, 이렇게 해서 피타피도 있죠. 이렇게 복사열이 들어온 거 복사열을 차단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둘 이상의 재료로 된 단열재가 이제 기준이 마련됐는데, 자, 해당 기준은 자, 해당 마감 재료 구성하는 각각의 재료에 대하여 난연성 시험을 하도록 하였으나 불연 재료 사이의 두께가 5mm 이하인 단열 재료로 부착하여 제작된 자료. 자, 요말 보시면, 자, 불연 재료 사이 보시면 이제 심재가 불연입니다. 불연 재료 사이에 두께 이하인 재료로 부착하여 제작된 재료. 자, 불연 재료 사이에 여기 보면 표면 면재가 불연 재료네요. 표면 재료고 두께가 5mm 이하인 다른 재료 부착. 요 두께가 5mm 이하인 다른 재료를 부착하여 한 경우에는 이제 전체를 하나의 재료로 보고 난연성능 시험을 할 수 있도록 완화하였다. 두 번째, 불연 재료로 0.1mm 이하의 두께로 두께로 도장한 재료. 반대로 여기가 이제 불연 재료고, 그다음에 이 표면을 이제 표면 두께가 0.1mm 이하의 두께로 도장한 재료는 또 난연 성능 시험을 생략할 수 있도록 한 마감 재료의 시험 요건을 합리화했다. 자, 내용이 뭐 이렇게 좀 내용이 조금 뭐 생소하겠지만 요거는 조금 개정문을 보면 아마 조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신구대조표. 자, 신구대조표 보시면 건피방 24조 8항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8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건피방 24조는 건축물의 마감 재료입니다. 이제 보시면 8항 여기 나오네요. 6항 및 7항에 따른 마감 재료가 둘 이상의 재료로 제작되는 경우 이러면 이제 6항하고 7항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6항 나오네요. 61조 2항 1호부터 3호까지의 규정 및 제5호에 해당하는 건축물 외벽에는 나오죠. 외벽 마감 재료 61조 2항 1호부터 3호 요거네요. 61조 2항 1호, 2호, 3호 상업지역, 그다음에 의료, 교육, 그다음에 노유자, 수련, 그다음에 3층 이상의 또는 9m 이상의 건축물 및 제5호, 5호는 요거네요. 자, 1항 4호에 해당하는 건축물. 자, 1항 4호는 여기입니다. 공장, 창고, 위험물질의 지상 등이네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외벽이죠. 외벽에는 이제 불연재료 또는 준불연 재료로 해야 된다. 이 기준이죠. 그다음에 7항. 6항에도 불구하고 령 6조 1항 1호, 3호 및 5호에 해당하는 건물로서 61조 2항 1호, 3호, 5호죠. 그거네요. 색깔 바꿔볼게요. 자, 1항, 3항, 5항, 상업지역, 3층 이상 높이 9m 이상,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있을 때 공장, 창고, 위험물 처리지 여기 해당하는 건물이네요. 그래서 5층 이하이면서 높이 22m 미만인 건물에는 이제 난연 재료로 이제 할 수 있다고 기준이 있습니다. 자, 이 기준에 대해서 보면 난연 재료, 뭐 불연, 준불연, 난연 돼 있죠. 이 재료에 대해서 둘 이상의 재료로 제작되는 경우, 아까 위에 보시면 요거 있죠. 둘 이상의 재료, 요거 위에 벽에 붙는 요 부분 있죠. 자, 둘 이상의 재료로 제작된 경우에는 다음 각 호 요건을 모두 갖추고 해야 한다. 그래서 첫 번째가 실물 모형 시험에 이제 적합해야 된다. 이제 국토부 장관이 정하게 고시하는 기준에 적합해야 된다. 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 보시면 마감재를 구성하는 각각의 재료에 대하여 난연 성능 시험한 결과 이제 기준에 적합해야 된다 해서 난연 성능 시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각각의 재료죠. 다만 자, 불연 재료 사이에 다른 재료가 부착되어 제작되는 경우, 있죠? 두께가 5mm 이하입니다. 불연 재료 사이에. 예, 아까 앞에서 보시면 요거 있죠? 약간 요거 이제 밖에가 불연 재료 사이에 두께가 요거 있죠? 5mm 이하.
앞서서 설명한 겁니다. 해당하는 경우로서 해당 전체 재료를 하나로 보아 난연 성능을 시험할 수 있으며, 이 하나가 있었죠. 두 번째, 같은 호에 따라 불륜 재료로 0.1mm 이하의 두께의 도장을 한 경우에도 불륜 성능 기준을 충족한 것으로 보고 난연 시험을 생략할 수 있다. 두 가지가 이렇게 됐네요. 자, 첫 번째는 불륜 재료 사이에 다른 재료가 두께가 5mm 이하인 경우에도 이제 부착에 의해서 전체를 하나로 재료를 보아 할 수 있는 거고 있고, 두 번째는 불륜 재료에 0.1mm 이하의 두께로 도장을 한 경우에도 할 수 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최근 완화되었습니다. 좀 기존의 법이 좀 강하다 그래서 자, 보시면 이제 기존의 법이 이 부분이네요. 이제 재료를 구성하는 부분에 각각에 대해서 했지만 담아내 가지고 두 가지, 두 가지 완화 규정을 됐네요. 자, 이 부분은 마감 전이니까 시험에 잘 나오겠죠. 뭐 다음 시험 칠 때 정리하셔가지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